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전재일입니다. 네, 어, 최근에 뉴스를 보면은 어린이의 이름이 이제 사용된 그런 법안들이 발의되고 통과된 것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이름이 사용된 그런 법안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법안들의 그런 사연들은 사실 매우 이제 가슴이 아픈 그런, 어, 사연들인데요. 어, 민식이, 하준이, 태호, 유찬이 법이 바로 그것인데, 어린 나이에 정말 교통사고로 인해서 목숨을 잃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어, 민식이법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어, 신호등과 그 다음에 과속 단속 카메라를 의무 설치하는 것을, 어, 내용으로 하고 있고요. 하준이법은 아파트 단지를 도로에 포함시키는 것과 그 다음 경사진 곳에 설치된 주차장에는 고임목 등, 어, 주차된 차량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는 시설을 어, 갖추고 미끄럼 주의 표지 안내를 갖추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태호 유찬이법은 어린이 통학 차량에 대한 범위를 확대하고 안전관리를 강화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모두, 어, 아이들이 당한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사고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부모님들에 의해서 발의된 그런 법안입니다. 어, 제가 이 아이들의 이름이 사용된 법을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복지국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중 하나가 미래 세대를 위해서 나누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아이들의 이름이 새겨진 이 법이, 어, 법이 통과되었는데, 정말 이런 것들을 잘 지키는 것들, 이 법안들을 잘 지키는 것이 미래 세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을 지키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운전대를 잡고서는 어, 그 작은 차 안에서 세상 무서울 게 어, 없게 되는데요. 시속 육십, 팔십으로 달리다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시속 삼십 이하로 달리는 것들이 매우 답답하게 느껴져서 이제 사실 그것을 지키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는 그러지 않아야겠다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데요. 인권을 공부할 때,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어떤 문장이 불편해도 괜찮아, 괜찮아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불편을, 어, 잘 참지 못하는데요. 이전에는 불편하지 않았던 것도 문명의 이기로 인해서 이제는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편리함은, 편리함을 누리지 못할 때 불편한 감정을, 어, 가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사회복지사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에서 또 사회복지관에서 불편함을 감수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누군가의 불편함을, 불편함과 힘듦으로 제가 만족을 누리고 편해지는 것은 없는지를 살피고 불편하더라도 감수해야 할 가치가 있는 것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이것을 저의 내년 목표로 이제 세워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편리함이 누군가의 불편함을 주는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것들을 내가 가치가 있다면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지를 한번 내년 목표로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전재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